혹시 당신의 주방, 돈이 새는 구조일 수도 있습니다. 주방은 재물운과 직결된 공간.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돈이 들어오기도 빠져나가기도 하죠. 돈이 술술 들어오는 주방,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주방의 기운이 확 바뀝니다. 돈이 술술 들어오는 주방 만들고 싶다면 황금 싱크대를 두 번 터치해주세요. 싱크대와 가스레인지가 마주보지 않게 하세요. 물과 불이 정면으로 배치되면 재물운이 사라진다고 해요. 이미 그렇게 되어 있다면 사이에 나무 도마 같은 우드 소품을 두면 균형이 맞춰집니다. 주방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세요. 차가운 조명 하얀빛은 기운을 낮추고 돈의 흐름을 막는다고 합니다. 주황빛의 따뜻한 조명을 사용하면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쓰지 않는 그릇과 조리도구는 정리하세요. 오래된 그릇, 깨진 접시, 안 쓰는 조리도구가 가득하면 돈의 흐름도 막힙니다. 필요한 것만 남기고 깔끔하게 정리하면 재물운도 깔끔하게 정돈됩니다. 녹색 식물을 두세요. 식물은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특히 로즈마리나 행운의 대나무를 두면 돈이 들어오는 기운이 강해진다고 해요. 지갑이나 돈을 주방에 두지 마세요. 주방은 소비가 이루어지는 공간. 돈을 주방에 두면 돈이 쉽게 빠져나가고 저축이 어려워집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주방의 기운이 확 바뀝니다. 당장 확인하고 당신의 주방도 돈이 술술 들어오는 공간으로 만들어 보세요.